오늘은 초호화 결혼식 이후에 이혼한 연예인 베스트 3를 알려줄게요. 3위 기은세. 배우 기은세는 12세 연상의 재미 교포 사업가와 결혼했고 11년 만에 이혼 소식을 전했다. 기은세는 남편과 합의하지 않고 멋대로 두 집 살림을 시작했다며 남편 밥을 하면서 요리하는 영상을 찍는 건데 남편에게 주면 영상을 찍으려고 밥했구나 라는 느낌이라고 말했다. 결국 둘은 서로 앞으로의 길을 응원해주며 화려했던 결혼 생활에 막을 내렸다. 2위 서인영. 서인영은 6살 연상의 사업가와 초호화 결혼식부터 동거, 혼인신고까지 다 끝냈었다. 1억 원 상당의 고급 꽃장식과 은방울꽃 부케 등 초호화 결혼식장으로 많은 연예인들의 부러움을 샀고 완벽한 결혼식을 통해 행복하게 살겠다고 했다. 하지만 서인영은 남편이 회사 일로 바빠서 신혼여행도 취소했다고 말했고 결국 1년 9개월 만에 이혼 소식을 전하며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다. 1위 티아라 지연. 지연과 황재균은 지인의 집에서 처음 만났고 지연의 차에서 5시간 넘게 데이트를 했고 고백도 했고 결혼을 결심하기까지 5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나 황재균과 지연의 이혼 사실은 부산의 한 방송사에서 야구 중계를 하던 황재균 이혼한 거 알아? 라는 발언으로 기사가 퍼지며 소식이 일파만파 퍼지기 시작했고 사실로 드러났다. 지연은 황재균과 결혼 전 이동건과 공개 연애를 했었고 정준영과 결혼설이 터지기도 했는데 황재균과 결혼 발표를 하면서 모두 잠잠해졌다. 황재균의 외도 추측 사진들이 돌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